지금 시간. 목이 너무 말라서 새로 타서 마셨는데 그냥 이러고 있음. 도대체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지. 이러고 있어요. 떡볶이 먹은 거 세수도 안 하고 이빨도 아직 안 닦아. 천천히 닦으면 되지. 자기 전에 닦으면 자, 닦기 자, 배불러 죽겠어서 이러고. 사실 영상 편집 귀찮아서 하기 싫어서 미루고 있는 중이야. 일, 이, 삼 시간에 이제서야 영상 편집하는데 왜 이렇게 없어진 영상이 많지? 어, 아니네. 다시 떴네. 왜 안 뜨지 했는데 다시 뜨네. 시간 지나면서. 음. 어, 아까는 안 떴는데 다시 떴네. 음. 안 뜨길래 지운 거 있었는데 다시 떴네. 아, 일어났다. 일어났다. 아. 일어나서 든 생각. 나는 오래오래 살아야지. 그리고 오늘 모임 있는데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냥 가야지. 아이씨, 다리, 다리 좀 아픈데 그래도 또 춤추고 와야지. 배우고 와야지 싶었고, 나는 오래오래 살아야지. 건강하게, 최대한 건강히 먹으면서 오래오래 한번 살아봐야지. 건강히 먹으면서 한번 오래오래 살아봐야지. 그리고 러시아어 배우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 다른 할 일이 많아서 기간 끝, 끝나는 날인데 오늘 수강 신청 연장하면 되는데 결국 환급 장학금도 못 받고 그게 좀 그렇네. 나중에 천천히 할 수 있나? 그리고 오늘부터 내 유튜브 안 창피해하고 그냥 현실적으로 일월 일일부터 순, 순차적으로 못 올리니까, 현실적으로 일월 일일부터 순차적으로 못 올리니까 그냥 제가 이 년 전, 이 년 전부터 찍었나? 매일, 진짜 매일 찍었거든요? 근데 올리진 않아가지고. 올리는 게 제일 어렵지 뭐. 찍는 건 그냥 일상적으로 찍으면 되는데 찍는 것도 처음엔 힘들었는데 아무튼 진짜 건강해서 오래오래 살아야지. 화이팅. 내가 오래오래 살아야지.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 모임 가야겠다. 순, 순차적으로 못 올리고, 아, 순차적으로 못 올리고 그냥 무작위로 올리는 게 낫겠다. 왜냐면 유튜브 보는 사람들 순차적으로 안 보고 무작위로 보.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어제 스타크래프트 보고 잤는데 순차적으로 스타크래프트를 보진 않잖아요.